음, 보너스겠죠? 열어볼 필요도 없어. 오케이. 바로 그냥 코인 모으는 거 시작하는 거죠. 원래 이제 처음은 살짝 어렵게 했다가 이제 세이브 하고부터 이제 시작하는 맵들이 종종 있는데, 아우, 깔끔. 한 방에 순서대로 갑니다. 왼쪽부터. 이렇게 폭탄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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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되는 건가? No! 아, 뭐야. 아유, 이게 안 밟혔네. 아유, 오히려 방금 그 전께 안 밟힐까봐. 근데 꼭 그런 식으로 이제 간당간당하게 지나가면 그 다음에 죽더라고. 데스티네이션도 아니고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던 것처럼. 네, 클리어율이 이제 높잖아요. 어, 뭐야 이거. <laughs> 여기는 그냥 마지막이잖아. 실제로는 코인은 여섯 개지만 맵은 네 개밖에 없네요. 제발 올라가. 아, 오케이. 그래도 첫 번째, 두 번째에 비해는 얘가 일단 어렵긴 하네. 내가 이 맵을 만들었다면 아마 이 맵부터 깼겠죠? 아직 한 곳을 안 봤지만. 오케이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의 난이도는 어떨까? 비스위치. 어, 버섯을 준다는 거는 이건 마지막에 한 대 맞아야 된다든가 벽돌을 뽀개야 된다던가. 아하, 이렇게 이게 코스튬이 아니면 지나갈 수가 없거든요. 슈퍼마리오 원은 제 길. 아하, 오케이. 끝까지 유지하는 걸로. 음. 이게 슈퍼마리오 원은 원래 이게 앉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저 굼바 밑으로 지나갈 수가 없어요. 그러나 코스튬을 먹으면 이렇게 앉는 기능이 생겨. 슈퍼마리오 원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맞는 범위도 줄기 때문에 이게 지나가지는 거고요.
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한 대 맞고 왔다. 그럼 뚜껑이 껴졌기 때문에 파워가 안 쳐지죠? 그렇게 해서 이제 코스튬을 유지하고 왔어야 했다. 그래서 게임이 끝났다. Good! 좋은 맵이었습니다.